후보자님, 제가 후보자님을 찾아보니까 오 년하고도 오 일 전에 방송에서 딱 한 번 뵀어요. 후보자님은 전직 삼선 의원이고 저는 국회의원도 아닐 때여서 어, 뭐 저한테 그렇게 예의를 갖추실 필요 없는데 상당히 예의 바르게 대해주셨고 방송 내용도 저는 합리적으로 말씀을 하셔갖고 어, 저랑 다른 정치 세력 안에 있는데 어, 참 좋은 인상의 정치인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기억을 갖고 있는데 최근에 그 이제 의원하실 때 보좌진한테 어, 큰 소리를 내시는 걸 보고 어, 제가 사람을 잘못 봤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후보자님, 그 보좌진들한테 평소에 그런 일들이 자주 있으셨나요?
자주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있었던 걸로 이번에 알고 저도 많이 충격을 받았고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일들이 대부분인데 제가 그때 몇몇 보좌관들하고 좀 트러블도 있었고 그리고 저도 사실 그 지난 십 년 동안 저도 많이 반성하고 되돌아보며 달라지기 위해서 조금씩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물론 더 잘해야 되지만 지금 제가 부족한 거를 메워가려고 많이 노력하는 중입니다.
뭐 국회의원하고 보좌진의 관계는 다른 회사하고 되게 다르게 저희가 평가도 하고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임면도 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특수한 관계일 수 있어서 오히려 보좌진들이 의원의 말에 그 토를 달거나 문제 제기를 하기가 참 어려운 구조예요. 그러니까 더 의원님들이 저는 최근에는 보좌진들한테 그런 어, 식의 대응을 하는 경우는 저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현 시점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사과를 명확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뭐 아까 어떤 의원님이 물어보셨는데 그 육성이 나온 그 인턴에게 사과했냐 그러셨는데 제가 직접 사과를 하려고 연락을 하면 그것도 압력이 되고 부담감이 될 것 같아서 같이 근무하던 직원에게 사과하고 싶은데 이혜훈에게 당신 번호를 줘야 되냐 물어보라 그랬어요. 답이 지금, 지금 저한테 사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라고 왔다고 하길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저 때문에 사, 상처를 받은 모든 분들이 오케이 하실 때까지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반성하겠습니다.
네. 후보자는 보니까 학부부터 이제 경제학을 하시고 해외에서 박사까지 하시고 케이디아이에서도 근무하셨어요. 보니까 이제 국회 상임위 기재위에서도 근무하셨고 바른정당 계실 때 예결위 간사도 하시고 뭐 장관하기에 경제부처 장관하기에 어 상당한 경험과 전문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뭐 언론 보니까 일부 보수층에서는 후보자의 박사학위 전공을 보면 정통 재정학하고는 거리가 있고 케이디아이에서도 주로 예타 평가를 하셨기 때문에 국가발전 전략 수립이나 재정정책 수립과 같은 기획예산처 장관으로는 전문성이 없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윤희,
어떻게 어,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네, 윤희숙 의원 지자, 주장, 지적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부족한 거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 재정만 다뤄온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을 저 같은 사람이 볼 수 있는 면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윤희숙 의원님처럼 그렇게 훌륭한 사람은 제가 못 될지 몰라도 나름 열심히 하고, 제가 이 분야에 있어서는 재정이 다루고 있는 여러 분야, 특히 재정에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가 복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케이디아이 재정복지팀에 있으면서 재정도 했지만 복지에 거의 또 많은 비중을 두고 평생을 고민해 왔기 때문에 어, 평생 재정만 하신 분이 보지 못하는 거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어, 후보가 제, 되신 후에 재정이 본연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중복을 걷어내고 누수는 막아야 재정 여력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음.
오늘 다른 의원님들도 질문하셨는데 약간 추상적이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구조조정하는 게 상당히 어렵고요.
그러시군요.
그래서 어, 좀 구체적인 사례와 또 본인의 생각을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중복 지출이나 누수가 있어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좀 사례를 하나 제시하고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뭐 국민들이 볼 때 정말 그 행정 공무원으로서 갖고 있지 않은 경험이 오히려 어, 그동안 놓쳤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걸 한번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얼핏 생각이 나는 거는 열한 개 부처에 거의 한 이천사백 개 정도의 특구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역 특구가 물론 한 개만 있을 필요는 없고 여러 개 다양하게 있는 것이 좋지만, 지금 이 개수는 어떻게 보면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반증이 될 만큼 많은 것 같습니다. 유사한 특구가 유사한 인근 지역에 막 혼재하기도 하고 서로 다른 기준과 규제가 적용돼서 굉장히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 혼란스러운 것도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그 어떻게 보면 산단의 특성별로, 지역의 특성별로 조금 묶으면서 통폐합도 하고 이렇게 해나갈 수 있다면 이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물론 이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다 특구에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근데 저는 제가 그동안 정치에 한 이십 년 종사하면서 이런 서로 간의 생각이 다른 사람들 갈등을 조정하고 이해관계를 이렇게 조율해 나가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제가 그래도 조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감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해보고 싶은 생각입니다.